이찬원의 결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어머니와 함께 모습을 드러낸 이찬원은 팬들에게 예고 없이 다가온 큰 소식과 함께 그를 향한 사랑과 존경을 더욱 깊게 했다. 공항에 도착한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고 팬들은 그의 새로운 결정을 듣고 말없이 눈시울을 붉혔다. 이찬원은 한 달 동안 모든 음악 활동을 중단하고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해외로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의 어머니는 오랜 기간 동안 심각한 병을 앓고 있었고 그가 이 결정을 내린 이유는 어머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치료와 회복을 돕기 위해서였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이 결정을 발표하며 어머니의 병세가 악화되었고 저는 그 시기에 어머니 곁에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와 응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라고 진심을 담아 말했다. 팬들 또한 이찬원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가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도록 응원했다. 팬들은 이찬원 씨의 결정은 정말 존경스러워요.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에요. 어머니께서 빨리 회복하시길 기도할게요. 라며 그에게 따뜻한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찬원의 결정은 단순히 음악 활동을 잠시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점이었다. 이찬원은 활동을 잠시 멈추기로 한 이 결정이 쉽지 않았다고 고백했다. 그는 음악과 팬들에게 대한 애정이 커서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지만 어머니 곁에 있어야 하는 이 순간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말했다. 그동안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 이어갈 것이며 돌아올 때는 더 나은 모습으로 그들의 사랑에 보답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의 모습은 언제나 빛났지만 이번 결정은 그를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과 가족을 사랑하는 모습을 더욱 존경하게 되었다. 이찬원의 휴식 기간 동안 팬들은 그의 무대가 그리워질 것이지만 그가 돌아오면 그만큼 더 멋진 무대로 팬들을 맞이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이번 결정은 또한 이찬원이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이유를 팬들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킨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이찬원 씨의 진심과 마음에 더 큰 감동을 받았어요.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그의 결정을 지지합니다. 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이찬원은 그들의 사랑을 힘으로 삼아 어머니의 병세를 돌보며 더 강해질 것이다. 소속사는 이찬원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의 어머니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찬원 씨는 팬들과 소속사의 지원을 받아 어머니를 돌보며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라고 전했다.
이찬원의 휴식은 일시적이지만 그의 사랑과 헌신은 영원히 팬들과 대중에게 영향을 미치며 계속해서 기억될 것이다. 이찬원은 자신의 선택을 통해 음악과 팬들, 그리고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아티스트로서의 본질을 더욱 빛내었으며 그의 결정을 지지하는 팬들은 그가 돌아올 날을 기다리며 사랑과 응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